자, 따라서 합니다. 성공하려면 기본에 충실하라. 시작. 성공하려면 기본에 충실하라. 스피치의 기본은 뭐예요? 발표의 기본이 뭡니까? 영, 죄송합니다. 이 양반들 기본도 지키지 않으면서 뭘 잘하겠다고, 뭘 감동시키겠다고, 뭘 설득했다고 하는 것입니까? 기본이 뭐예요? 인사잖아요. 매너. 스포츠에는 스포츠 정신이 있어요. 스피치에는 기본이 매너예요. 무대 매너라고 하잖아요. 앞에 나오면 인사를. 여러분, 이렇게 늦은 시간에 저의 말을 경청해 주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모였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소통, 소통하고 공감하기 위해서, 네, 자기 개발을 하기 위해서, 스피치를 연마하기 위해서 모인 것입니다. 잘해봅시다. 잘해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진정성을 가지고 마음을 열어놓아야 됩니다. 그래야 진정으로 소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형식적으로 말을 때우려고 하지 마세요. 그래가지고 어디다 써먹겠습니까? 네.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들한테 호통 치는 거예요. 그리고 다 하고 나서 어떻게 해야 돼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실 거죠? 박수를 끌어내세요. 그러면 어, 호응도가 좋아요. 그러니까 첫 인사가 첫 단추를 끼우는 거예요. 자, 따라서 합니다. 감사, 스피치, 감사. 시작. 감사, 스피치, 감사. 다시 한번 따라서 합니다. 감사, one, two, three, 감사. 시작. 감사, one, two, three, 감사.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one, two, three가 뭐예요? 네, 나에 대한 확신, 그 다음에 나를 객관화시키고 또 더 나아가서 나를 포용할 수 있는 그런 자기다움이 이 시대의 경쟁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게 뭐예요? 기본이에요. 기본을 하나도 안, 못 지키시네요. 이 에, 역장님도 못 지키셨어요. 내가 이름을 안 밝힌, 안 밝힌 거는 이유가 있습니다. 누구라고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이 역장님은 여기 나오신 지가 꽤 되시거든요. 작년 가을쯤에 만났으니까 가을, 겨울, 봄 세 계절을 지금 함께하고 있는데, 네, 또 따라서 합니다. 성공하려면 기본을 지켜라. 시작.
성공하려면 기본을 지켜라.
그러니까 back to the basic. 시작.
Back to the basic.
기본에 충실해야 돼요. 근데 그 기본이 감사, one, two, three, 감사. 여기다 집어넣으면 말이 되는 거고요. 거기다 진정성을 집어넣으면 되고요. 그리고 적당히 제스처를 사용해야 됩니다. 뻣뻣이 서가지고 스피치하면 이게, 이게 온도가 올라가냐고요. 열정적으로 해도 먹힐까 말까인데 뻣뻣하게 서가지고 가만히 다소곳하게 조곤조곤, 네, 단조로운 어조로 얘기하지 마시라고요. 열정적으로 하는 제스처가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서 많이 제가 어, 무대에 서볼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자, 무대 매너가 기본입니다. 자, 나오셔서 인사 쫙 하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쫙 하고 들어가는 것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순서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나오시겠습니다.